는 저고요. 본무대 엠씨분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가요대전 엠씨 맡게 된 샤이니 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요대전 엠씨 함께하게 된 아이브 유진입니다.
네, 이번에 처음으로 가요대전 엠씨 함께 된 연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연준씨, SBS 가요대전 첫 엠씨를 맡게 된 소감 어떻게 되시나요?
네. 어, 살짝 부담이 조금 되는데요. 그래도 옆에 두 분이서 너무 잘해주셔갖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옆에라고 하는데 절 쳐다보시면서 또 아, 낯가려서 빨리 친해지길 바래.
아, 낯가려갖고, 네. 네. <laughs>
네. 그렇다면 이쯤에서 우리 선배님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유진 씨가 작년에 이어서 이 년 연속 가요대전 엠씨 선배예요.
네.
엠씨로서는. 혹시 연준 씨에게 꿀팁 하나 전해줄 수 있나요?
아, 네. 제가 감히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대선배님이신 키 선배님을 믿고 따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이렇게 유진 씨가 키 선배님한테 넘겼습니다.
<laughs>
키 선배님 그러면 꿀팁 전해주셔야죠.
아, 그냥 저는 좀 편하게, 네, 원래 그리고 또 가요 프로그램 하셨으니까, 네, 그 짜빠가 어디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좀 여차할 때 그냥 저 쳐다보면 제가 좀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네, 편안하게.
편하게, 네. 아.
어, 위급 상황이 발생했다. 그러면 아, 이렇게 쳐다보면 됩니다.
저 쳐다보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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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네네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세 분 카메라에 하트 한번 담아볼까요? 오늘 가족이니까 하나, 둘, 셋. 오늘 엠씨분들의 케미 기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멋있게 SBS 가요대전 엠씨분들이 레드카펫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런웨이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오늘 또 세 분의 케미 여러분들 기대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준 씨, 유진 씨, 키 씨까지 오늘 세 분의 엠씨 케미까지 기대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팬분들이 너무나 좋아해 주시는데요. 우리 셋이 한번 같이 한번 속도를 맞춰서 걸어볼까요? 셋이 속도를 맞춰서, 아, 연준 씨가 기다려 주십니다. 자, 유진 씨와 같이 세 분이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운데 서주시고요. 왼쪽부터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 왼쪽 살짝만 붙어주실까요? 우리 조금 더 친해질까요? 자, 왼쪽 손인사와 사랑의 하트. 좋아요. 이번엔 가운데.
자, 가운데도 손인사와 사랑의 하트. 아, 유진 씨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좋아요. 자, 마지막 오른쪽 손인사와 사랑의 하트. 자, 연준 씨, 키 씨, 유진 씨. 아, 마지막 연준 씨까지 화면에 잡히셨습니다. 자, 우리 엠씨분들도 아쉽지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 기대 많이 하고 있겠습니다. 우리 엠씨분들 안녕! 왼쪽으로 조심히 퇴장해주세요. 자, 우리 엠씨분들의 또